자, 여러분들 주어진 문장 넣기 이백이십이 페이지 이십일 번의 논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문장 넣기는 모든 대학의 독해 지문에 하나 아니면 두 개 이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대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간다? 그렇죠. 이 지문의 앞에 나올 내용 예상과 뒤에 나올 내용 예상 반드시 까먹지 마세요. 스포츠 경기의 팬들은요, 감정적으로 완전히 끈적끈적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 스포츠 팬들이 좋아하는 팀에 끈적끈적하게 붙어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좋아하는 운동선수에게 끈적끈적하게 그들의 감정을 갖다 붙여놓습니다. 자, irrespective of, 뭐에 상관없이요. regardless of가 되겠죠. 동의어 기억하세요. regardless of, 뭐에 관련없이 그들의 팀이나 아니면 그들 선수가 최근에 어떻게 경기를 하는지 상관없이 그들이 좋아하는 팀이나 선수를 겁나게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이 앞에서는 자, 스포츠 경기에서는 팬들이 자, 그들의 감정을 확실히 따른다. 그리고 그 이 뒤에 이렇게 따름으로써 팬들이 못하는 팀이나 따름으로써 나올 수 있는 결과에 대해서 보셔야 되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행해지는 마케팅 행동과는 활동과는 정반대로 다르게 일반적으로 행해지는 마케팅 행위가 뭐냐면 광고나 판촉물 같은 거 나눠주는 이러한 마케팅 행위와는 정반대로 자, 얘네들은 자, 이러한 마케팅 일반적인 마케팅 행동들은 다 계획되어지고 아예 모든 대본이 쓰여지는 정해진 거죠. 자, 정해진 겁니다. fixed죠. 완전히 고정되어 있는 이러한 광고 활동과 다르게 스포츠 경기는 본질적으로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자, 이 지문의 주제, 스포츠 경기 예측 불가죠. 그러다 보니까 스포츠 경기에 포함되어 있는 팬들이나 운동선수나 팀이나 그리고 스포츠 경기에 관련된 회사들은 자, 결과를 알 수가 없습니다. 맞죠? 일 번에는 들어갈 수가 없겠네요. 자, 가볼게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팬들이 감정적으로 그들의 팀을 좋아한다. 그 뒤에 결과가 안 나왔어요. 자, 가볼게요. 가장 formidable, 강한, 아주 엄청나게 튼튼한 성공의 기록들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즉, 뭐 예를 들어서 위대한 팀이 하나 있는데 그 팀이 연속적으로 계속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사람들은 확신할 수가 없죠. 자, 과거의 스포츠 그 팀의 능력이라는 게 계속될지 아니면 그 계속할지 말지에 대한 이 기대심이 완전하게 뒤로 앞뒤가 뒤집어져서 잘 나가던 팀이 병신될지 제대로 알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뒤는요, 뭐에 대한 설명일 뿐이었어요, 여러분들? unpredictable에 대한 설명이었을 뿐이기 때문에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다음 이 번.
This unpredictability가 unpredictability가 나왔으니까 이 번은 앞에 나왔던 스포츠는 예측 불가하다. 일 위 팀이 병신될 수 있고 아니면 꼴등이 일 등 될 수 있다. 이런 예측 불가능하다는 바로 그 점이 스포츠를 분리시켜줍니다. 다른 모든 기업체들이 행하는 이 마케팅 행위와는 정반대 아니면 완전하게 다른 별종 꿈틀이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스포츠 이벤트에서 기업체들이 마케팅 행위를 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마케팅 행위와 다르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번에도 들어갈 수 없었고요. 삼 번. 삼 번에 들어갈 수 있나 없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Many business가 나왔으니까 이건 앞에 나왔었던 기업체들에 대한 뭐가 된다? 예시가 된다고 보셔야 되겠죠. 자, 다수의 사업체들의 매니저들은요, 이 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불확실성이라는 거. 자, 계속 불확실성에 대한 얘기죠. 이 스포츠가 가지고 있는 불확실성이라는 게 정말 눈에 띄게 불편하고 결과적으로 shy away from, 한 단어로 바꿀게요. avoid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포츠를 마케팅을 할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으로 활용하는 거 아예 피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삼 번도 여러분 주어진 문장에 들어갈 수가 없죠. 스포츠 경기, 스포츠 경기가 자, 회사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마케팅하는 데는 마이너스인 대상인 겁니다. 자, 그런데요. 예술은 반대로 꺾어줍니다. 이제 이거는 회사들이 아니라 스포츠 팬들은요, 스포츠를 계속해서 따라갑니다. 부분적으로 그 이유가 뭐예요? 결과라는 게 아, 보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즉 unpredictability예요. 스포츠 경기는 unpredictable이죠. 자, 예상할 수 없기 때문에 회사는 그 예상할 수 없다는 점을 부정적으로 보지만, 자, 팬들은 이 예상할 수 없다는 점을 긍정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와, 팬들이 나왔을 때 팬들에 대해서 부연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주어진 문장이 오 번에 들어가셔야 되겠죠. 팬들은 자기가 응원하는 팀이나 선수가 병신 같아도 계속 응원한다 이거예요. 자, 만약에 스포츠가 모두 각본이 쓰여 있게 된다면, 모두 정해져 있다면, 그러면 자, 스포츠는요, 믿을 수 있는 신용을 사람들에게, 팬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신용을 잃게 될 거고요. 우연성이라는 거, 이것도 unpredictability죠. 스포츠의 우연성이라는 건 사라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스포츠는 자, 하나도 다른 게 없을 겁니다. 아주 일반적인 회사에 의해서 운영되어지는 광고 행위나 별반 다를 게 없을 겁니다. 자, 이 지문에서 가장 중요했던 얘기는요, 스포츠에 존재하는 이 불확실성이라는 게 회사 입장에서는 부정이지만 자, 팬들 입장에서는 긍정인 겁니다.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팬들이 자, 그 정해지, 엄, 정해지지 없는 것에 즐거움을 느끼는 거였죠. 자, 왜 들어가는지 파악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휘, 동의어 제대로 정리해주세요.